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이제 시장 관심은요, 아무래도 삼 분기 실-, 기업 실적으로 넘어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오늘 삼성전자의 잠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됐었죠. 전일 실적을 발표했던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turnaround를 할 것이라는 기대가 굉장히 높고요. 대체적으로 볼 때 시월 증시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시점인데, 아마 앞으로 이 서서히 변동성이 조금은 사그러들 것인지 굉장히 지금 지켜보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는 여러분 이제 국내 증시가 워낙 전쟁이라는 이슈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 K 증시도 한번 반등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반등 화이팅입니다. 오늘 바로 포시에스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번 쭉 내려온 이후에 정말 길게 횡보를 하던 시점에서 결국에는 시월 육일 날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조금 바닥을 다지는가 싶더니 다 이제는 다시 한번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팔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오늘 장 마감 일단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줬잖아요. 특히 장 후에 매수 대기량 보니까 전 내일도 상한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도 아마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로 시작하지 않을까, 흐름상 아니면 점상 갈지도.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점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제 시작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총이 육백구십칠억에 불과한 한참 저평가 종목이다라는 거. 그럼 앞으로 여러분 물량만 딱 잠그고 되면 열 배는 기본으로 가겠죠. 특히 요즘처럼 전쟁 이슈로 증시가 혼란스러울 때 팔 조라는 이런 재료가 터진 겁니다. 국내 유일의 바로 아마존 웹서비스 인증 기업이기도 하고요. 저는 그래서 내일 목요일, 모레 금요일 주말 흐름 가운데 아마 그때까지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이 흐름 자체가 어때요? 지금은 당장 뭔가를 평가하기보다는 지금은 관망은 하되 확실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또 급등 나온 시점에서요. 과연 앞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할 때 여지없이 물리게 하는 이 세력들 어떻게 운전을 하는지, 어떻게 또 매동이 이루어질지에 대한 부분도 제가 분석해 드릴 거고, 당장 여러분들은요 내일부터 어떻게 사고 팔아야 하는지 고민되실 텐데, 더군다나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도 계실 거고 그냥 최소 한 주만큼은 그냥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아주 다양한 케이스를 아마 지니고 계실 텐데, 제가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자 크게 오르던 떨어진 상관없이 거기에 맞는 자 대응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알려드린 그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다만 저한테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앞으로 이 포시에스 관련해서 나는 이 종목 확실하게 좀 붙들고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포시에스 여의도 긴급 속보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직접적으로 정보를 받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마감한 이후로 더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여지껏 나는 그냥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고 있었어. 내지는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내 개인적인 예측이나 혹은 그냥 그날의 감에 의해서 판단했었지 하시는 분들은 이젠 아니죠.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제가 포시에스 종목 관련해서 도움이 될 만한 여러분 정보 공개할 거고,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하필 내가 꼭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기가 막히게 오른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 차트를 움직이는 것도 바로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더 크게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은 어때요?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에 맞춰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나올 이 호재, 긴급 속보라는 겁니다. 이게 곧 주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혹시라도 한 정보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미리 이렇게 사전에 문자를 주시면 돼요. 자, 포시에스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포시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한 발짝 빠른 이 피드백 받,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 주가가 올라감에 있어서 적절하게 시적절한 대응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겠다는 거죠. 특히 지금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이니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보이는 번호로 편안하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포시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또 시월달 맞이해서 가을이잖아요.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제 영상 끝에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좀 투자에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이 선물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포시에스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이 종목이 여러분 갑작스러운 급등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이 흐름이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느냐, 많은 분들에서 질문 주셨던 부분이거든요. 갑작스러운 급등이다 보니까 바로 여러분 이렇게 포시 주가 급등의 이유가 뭐냐? 모바일 콘텐츠 시장이 지금 부각이 되면서 고속 질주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그도 그럴 것이 바로 포시에스가 아마존 한국의 클라우드 인프라 무려 팔조를 투자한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여기에 아마존 웹서비스의 파트너 패스 부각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아마존 웹서비스 파트너, 자, 이렇게 소프트웨어, 그쵸? 패스를 획득한 포시에스에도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매수세가 한창 몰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웹서비스 인증 기업 유일하게 이 포시에스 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기에도 재무도 좋죠. 상태가. 또 배당도 주죠. 빚도 없죠. 이익률 좋고 영업이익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팔면 다 거의 남는 거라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매수 열기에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은 당연히 몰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럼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 있을까, 여기에 좀 다시 한번 주목이 되고 있는 시점인데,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사실상 이렇게 올라도 왠지 불안은 해요. 워낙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혹시 내일 당장 주가 흐름 가운데 떨어질까 봐, 그쵸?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뭐예요? 여기서 더 이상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더 이상 물량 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기준이 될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한 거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적절한 판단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어떤 판단이요? 내가 그냥 가져갈지, 팔고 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를 주시게 되면 당연히 한 분 한 분 거의 맞춰서 맞춤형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에 대한 또 예상 시나리오와 함께 대응 방법, 또 특히나 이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공유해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거는 뭐예요? 그냥 단순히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새롭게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그동안 많이 있어 왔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대기 중인 경우에는 확실하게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지지부진한 흐름 가운데 매도하는 경우가 생겼겠지만 지금은 확실히 다르죠. 확실한 재료가 나와 있는 이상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결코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죠? 포시에스입니다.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포시라고 남기시는 분들한테는 빠른 정보와 함께 빠른 대응 방법도 새롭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은요, 생각나실 때 또 추가적인 질문이 나오실 때마다 저한테 따로 문자를 남겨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럼 제가 여러분들 문자를 내용들을 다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확인을 하는 대로 저 적절한 답변과 함께 또 소통도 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 이렇게 그래도 기분 좋게 장 마감을 했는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더 크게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요. 그럼 약속한 대로 제가 또 시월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우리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전지로 엮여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